카드. 그 다음에 코스.
코스 세차입니다. A코스를 선택하였습니다.
네, 요렇게. 물로 한번 다 헹굽니다.
멋지네. 멋지네. 한번 찍어보자.
예. 물로 헹구고, 예. 그 다음 헹궈내고 이제 폼 들어갑니다.
아, 그럼 솔질하고 하는 거는 수동으로 해야 되네.
솔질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씻어내도 돼요. B코스 그냥 해도 되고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시간 남잖아요.
아니.
그럼 이제 52초 남았으면은 폼건 해서 부족한데, 이런데 부족하잖아요. 더 쏴보는. 시간이 벌써 다 됐었나? 요 흘러내릴 때까지 기다리기.
아, 그냥
트렁크 있는데 한 번 더 하죠. 트렁크.
그런 거 이거 물 세갖고.
딱 깨끗하게 되네. 30초. 여기 한번 떠있어요, 여기. 와이퍼 있는데. 그리고 이 사이에. 여기.
뭐 시간 자꾸 가노?
오케이. 이 마지막에는요, 시간이 1초씩 넘어가요.
아.
이거 자동으로 이 기기 할 때는 3, 4초씩인가 그래 넘어가고.